장갑 끼고 손으로 넣을 거예요. 양념장을 여기다 다 넣으셔도 괜찮아요. 이렇게요. 안녕하세요. 딸을 위한 레시피입니다. 오늘은 깻잎을 가지고 깻잎김치 하려고 그래요. 제가 깻잎을 깨끗이 씻어서 이제 이게 백 장 정도 준비했는데, 시중에서 이렇게 이제 이런 묶음으로 팔잖아요. 요게 열 장이에요. 열 장이니까 요거 한 열 묶음 정도 준비한 거예요. 깨끗이 씻어서 물기를 다 이렇게 탈탈 털었어요. 이거는 진간장이에요. 진간장하고 양조간장이요. 그 다음에 요건 멸치젓이요. 요거는 물이에요. 절임장을 만들어서 깻잎을 조금 이렇게 축여 놓으세요. 이런 식으로, 이런 식으로 한 삼십 분 정도 절여 놓으면은 양념 발라서 바로 드실 수가 있어요. 그렇지 않고 이제 그냥 양념이랑 같이 넣으면은 조금 절여지는 시간이 좀 오래 걸리더라고요. 깻잎도 부드러워지고요. 이제 양념장을 다 발라서 이렇게 이제 삼십 분 정도 놔둘 거고요. 중간에 한번 뒤집어 놓으시면, 위로 가게 하시면 훨씬 더 빨리 저-, 절어져요. 그 다음에 이제 그 사이에 저희가 이제 야채를 준비할 거예요. 야채는 양파거든요. 양파 넣으셔도 되고 대파 넣으셔도 돼요. 가늘게 좀 채 썰어 주실게요. 이렇게 썰으셔갖고, 이게 너무 이제 기니까 반이나 한 삼분의 일 정도 이렇게 이런 식으로 썰어 주시면 돼요. 당근도 좀 들어갈 텐데요. 당근은 약간 좀 딱딱한 식감이 있으니까 되도록이면 얇게 썰어주세요. 얇게 채 썰어서 요것도 드시기 좋게 이렇게 묻혔을 때 잘 엉겨오도록 이렇게 요것도 썰어주세요. 이렇게. 이제 홍고추가 들어갈 텐데요. 홍고추도 가늘게 채 썰으셔갖고 이렇게 썰어주시면 돼요. 홍고추는 조금 더 잔잔하게 썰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홍고추가 중간중간 씹히면 아주 단맛이 나고 맛있어요. 이제 깻잎이 삼십 분 지나니까 이렇게 잘 절거졌어요. 이 속에서 이렇게 수분이 생겨서 물이 많이 나왔거든요. 근데 여기다가 이제 간을 할 거예요. 여기다가 이제 고춧가루, 설탕 조금, 이게 물엿 좀 들어갈 거예요. 간마늘, 그리고 아까 저희가 여기다가 썰어 놓은 야채 같이 버무려 놓을 거예요. 이렇게 저어주시면 고춧가루가 퍼지면서 이제 좀 빡빡해져요. 좀. 제가 좀 잊어버렸는데 통깨 한 스푼 넣을 거예요. 저는 어떤 식으로 넣을 거냐면 조금 편하게 이제 장갑 끼고 손으로 넣을 거예요. 양념장을 여기다 다 넣으셔도 괜찮아요. 이렇게요. 깻잎 반 정도 해갖고 이렇게 반을 나누시면 편하네요. 양념 부족한 거 이런 것도 없이 이렇게 뒤집어 놓은 거 하시면 돼요. 이렇게 한 두 개 정도 해갖고 이렇게 이렇게 또 한 두 개 정도, 두 개나 세 개 정도 해갖고 또 이렇게 바르시고, 숟갈로 하시는 것보다 훨씬 더 편하네요.
이제 양념장이 깻잎에 다 발라졌고요. 이렇게 드시면은 깻잎이 금세 다 삭았기 때문에 바로 드실 수 있는 장점이 있어요. 그리고 향도 너무 강하지 않고요. 이런 식으로 해서 드시면 정말로 밑반찬으로 너무 주-, 좋아요. 제 양념하고 이렇게 하니까 딱 맞더라고요. 하는 방법도 간단하고 정말 이렇게 한번 준비해 두시면 밑반찬으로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